어느 날 갑자기 한쪽 팔다리가 안 움직인다거나 말이 어눌해지고 갑자기 어지러운 증세를 느낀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피곤해서 그렇겠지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넘기는 경우가 많으십니다. 그러나 이런 사소한 신호가 바로 뇌경색이 시작되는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뇌혈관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좁아지고 딱딱하게 굳어지게 되는데, 특히 60대 이상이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3명 중 1명꼴로 뇌혈관 문제가 시작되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러한 뇌혈관 질환 중 하나인 뇌경색은 아무런 증상 없이 찾아와 큰 위협이 될 수 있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은 위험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30년간 뇌혈관 노화와 식습관을 연구해온 박서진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현대인의 뇌혈관 건강은 단순히 기억력의 문제를 넘어 치매, 파킨슨, 뇌경색, 뇌출혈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과 직결되고 있죠. 뇌세포는 특히 다른 세포보다 더 많은 산소와 영양소를 필요로 하는데요. 그 공급을 맡은 게 바로 혈액과 혈관입니다. 동맥경화나 모세혈관 막힘이 진행되면 단순한 기억력 저하에서 시작되어 심각한 뇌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근거와 실제 변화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시니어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20년 젊게 되돌리고 치매와 뇌경색을 예방할 수 있는 과일 3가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또 예방 실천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머리가 자주 멍하거나 계단 오를 때 숨이 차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제가 이 내용을 꼭 말씀드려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건 71세 이정환님 때문이었습니다. 정환님은 평소 혈압이 높으셔서 늘 걱정이 많으셨어요. 어지럼증이 자주 오시고 집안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신다고 하셨죠. 그래서 제가 근무하는 연구센터에 오셔서 정밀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혈관벽이 상당히 굳어 있었고 뇌로 가는 혈류 속도가 같은 나이 또래분들보다 20%나 느렸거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 중 약 35%가 이런 뇌혈관 문제를 안고 계신다고 합니다. 정화님께 저는 약을 드시기 전에 먼저 식습관을 점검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하루에 3가지 과일을 나눠 먹는 혈관 회복 루틴을 추천했죠. 아침에는 블루베리 한 줌, 점심에는 토마토 한 개, 저녁에는 아보카도 반 개를 드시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과일로 무슨 변화가 있겠냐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2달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지럼증이 사라졌고 집안일을 해도 예전처럼 숨이 차지 않는다며 활짝 웃으시더라고요. 혈압 수치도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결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30년간 뇌 혈관을 연구해온 전문가로서 말씀드리는데 식습관을 제대로 바로잡은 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변화예요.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하지만 해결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65세 이상 성인 2만 명을 15년간 추적한 결과를 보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생률이 28% 낮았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죠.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식탁 위 과일 한 개가 혈관을 바꾸는 열쇠인지, 어떤 중요한 성분이 뇌를 지켜주는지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뇌경색 예방과 치매 예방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 속에서 뇌경색과 치매를 막는 과일 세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작고 파란 이 베리가 우리 뇌세포를 지켜주는 천연 항산화망 역할을 한다는 거 아시나요? 블루베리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뇌세포를 산화로부터 지켜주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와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이 함께 진행한 공동 연구 결과를 보면 블루베리를 일주일에 3번 이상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 저하 속도가 25%나 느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죠? 제가 상담했던 69세 박인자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인자님은 매일 아침 냉동 블루베리 한 줌을 요거트에 섞어 드셨습니다. 그렇게 3개월이 지나고 나서 집중력 검사를 다시 받으셨는데 점수가 18점에서 26점으로 올라갔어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죠. 손주 이름을 까먹는 일이 줄어들고 장 보러 갈 때 메모 없이도 기억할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블루베리는 냉동으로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냉동 상태일 때 안토시아닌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아침 공복에 요거트나 두유에 섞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혈액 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이셔야 해요. 여러분은 하루에 베리류를 얼마나 드시고 계신가요? 두 번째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래진다는 서양 속담처럼 토마토는 우리의 혈관과 뇌 건강에 최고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핵심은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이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혈관이 딱딱하게 굳는 걸 막아줍니다. 토마토야말로 혈관벽을 젊게 만드는 붉은 방패라고 할 수 있죠. 핀란드 쿠오피오 대학교 연구팀이 50대 이상 남성 1,000명을 12년 동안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혈중 리코펜 수치가 높은 그룹은 뇌경색 위험이 55%나 낮았어요. 절반 이상 줄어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차이입니다.
65세 최영호님은 하루 한 개의 토마토를 6개월간 꾸준히 드셨습니다. 토마토를 스프로 끓여서 드셨는데 그 결과 혈압이 8mm 수은주나 낮아졌고 늘 괴롭히던 어깨 결림도 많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병원 검사에서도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5살 젊게 나왔습니다. 예. 토마토는 익혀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데치거나 스프 형태로 드시면 리코펜 흡수율이 3배나 높아져요. 올리브유 한 숟가락과 함께 조리하면 지용성 성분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다만 공복에 너무 많이 드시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여러분은 생토마토와 익힌 토마토 중 어떤 걸 더 자주 드시나요? 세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아보카도는 뇌혈관 건강에 매우 이로운 과일인데요. 아보카도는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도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올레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해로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춰주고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LDL 콜레스테롤이 줄어들고 HDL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 혈관벽에 쌓여 혈관을 좁게 만들었던 찌꺼기들이 청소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실험을 진행했는데 하루 반 개의 아보카도를 섭취한 그룹은 8주 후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9% 낮아졌습니다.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거죠. 70세 정은숙님은 아침마다 아보카도 반 개를 으깨서 통밀빵에 발라 드셨습니다. 그렇게 두 달이 지나자 늘 괴롭히던 손발 저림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말초 혈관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잘 전달된 거죠. 아보카도는 너무 익히면 영양 손실이 생기니까 약간 단단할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하루 반 개 이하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과하면 오히려 체중이 늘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혹시 아보카도 맛이 낯설어서 망설이셨던 분 계신가요? 이 세 가지 과일만 꾸준히 섭취해도 뇌혈관 속 노폐물 제거와 산화 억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토마토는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며 아보카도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뇌혈관을 젊게 만드는 하루 과일 루틴 완성법을 말씀드리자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아침에는 블루베리 한 줌을 두유 한 컵과 함께 드세요. 공복 상태에서 항산화 성분이 가장 잘 흡수됩니다. 두유의 단백질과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만나면은 뇌세포 재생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점심에는 토마토 한 개를 샐러드나 스프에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식사와 함께 먹으면 지용성 성분 흡수가 더 잘 되거든요.
저녁에는 아보카도 반 개를 통밀빵이나 현미밥 위에 얹어서 드세요. 저녁 식사 때 좋은 지방을 섭취하면 밤사이 혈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 세 끼에 나눠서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항산화 성분을 하루 여러 번 나눠 섭취하는 것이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체내 흡수율이 40% 이상 높다고 합니다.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지속적으로 혈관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귀찮았는데 습관이 되니까 오히려 이 세 가지 과일을 안 먹으면 뭔가 빠진 것 같다고요. 실제로 3개월 후 검사 결과 혈관 나이가 7년 젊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꾸준함의 힘입니다. 이번엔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새 과일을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 하루에 나눠 섭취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유가 있어요. 과일에는 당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나눠 먹으면 혈당 조절도 되고 흡수율도 높아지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어요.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냉동 블루베리는 일주일 분량을 밀폐 용기에 소분해서 보관하세요. 매일 아침 꺼내서 바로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해두는 겁니다. 토마토는 살짝 데친 다음 올리브유 한 숟가락과 함께 드시면 리코펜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아보카도는 공기에 닿으면 금방 갈변하니까 레몬즙을 살짝 뿌려서 보관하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과일을 드실 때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혈액이 묽어야 하거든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나눠서 드시면 과일 속 영양소가 혈관 구석구석까지 잘 전달됩니다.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항산화 과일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병행한 그룹은 과일만 먹은 그룹보다 혈관 탄력도가 18% 더 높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은 하루 중 언제 과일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아침형 인간이신가요? 저녁형 인간이신가요? 각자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이 루틴을 조금씩 조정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토마토나 블루베리, 아보카도가 무조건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 균형이 중요하죠. 이 세 과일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맞지만 다른 영양소도 함께 섭취해야 전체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지방산, 견과류의 비타민 E, 녹색 채소의 엽산도 뇌혈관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음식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먹는 게 최선이라는 겁니다. 블루베리, 토마토, 아보카도는 그 중에서도 특히 뇌혈관 보호 효과가 뛰어난 과일이고 이걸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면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세계 장수 지역을 연구한 블루존 프로젝트 자료를 보면 100세 이상 장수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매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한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특별한 영양제를 드시는 게 아니라 자연 그대로의 음식으로 건강을 지켰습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혈관 내피세포는 재생 능력이 있습니다. 좋은 영양소를 공급하면 손상된 혈관벽이 다시 회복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무엇을 먹느냐가 10년 후 여러분의 뇌 건강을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의 작은 식습관이 건강을 지키냐 망치냐 하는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뇌경색과 치매를 예방하는 세 가지 과일들이 특히 좋은 이유를 한 번 더 짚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서 뇌세포까지 직접 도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의 리코펜은 혈관벽에 쌓인 산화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줍니다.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세 가지가 조합되면은 뇌 전체가 젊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단순한 루틴만으로도 혈관의 나이를 5년 이상 되돌릴 수 있다는 국내외 다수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핀란드 쿠오피오 대학교 등 세계 유수 연구기관들이 같은 결론을 내놓았어요. 과일 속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하고 뇌 기능을 개선한다는 거죠. 선별된 과일은 혈관을 살리고 뇌 기능을 되살릴 수 있으며 생활 속 식습관이 약보다 더 근본적인 치료가 된다는 사실이었어요. 약에만 의존하면 일시적으로 수치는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 속 식습관을 바꾸면 뇌와 혈관이 근본부터 달라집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계속 딱딱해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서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도 흐려지며 결국 일상생활조차 혼자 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뇌경색이 오면은 반신마비, 언어장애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평생 안고 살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탄력을 되찾고 뇌세포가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며 활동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고 여행도 즐길 수 있으며 취미 생활도 활발하게 할 수 있는 활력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이외에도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지 마시고 단 음료 대신 과일로 당분을 보충하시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칼륨 섭취는 늘리시는 식단을 병행하시면 보다 건강한 노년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부터 이 세 가지 과일 중 하나라도 실천하실 분 댓글로 한 줄 남겨주세요.
블루베리부터 시작하신다. 토마토는 이미 먹고 있다. 아보카도 맛이 궁금하다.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뇌, 튼튼한 혈관으로 활기찬 노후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